어 경찰차다 경찰차! 아! 아야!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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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찰이 염소친대! 경찰이 염소친대! 경찰이 염소. 음. 높이 더 높이 하늘 끝까지 날아라 높이 더 높이 아야. 화성 갈 거니까 nope, n o p 어 nope, 텐트 거버. 태우기. 데킬라 선라이즈 드실 분. 제불 꺼드릴게요. 제불 꺼드릴게요. 어, 불이 꺼지셨네. 제가 물 꺼드릴게요 제가 물 꺼드릴게요 제가 물 꺼드릴게요. 꺼드릴게요 감사 인사됐습니다